하나님 말씀 봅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삼십이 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 놓았느니라. 아멘. 이 새벽에 하나님 주신 말씀 안에서 우리를 다시 한번 세우는 복된 시간 되길 원합니다. 개혁은 끝이 없습니다. 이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 음성 듣기 원합니다. 개혁 언제나 힘듭니다. 개혁은 안에서부터 이루어지기 때문이요. 개혁은 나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개혁은 시작은 있지만 끝이 없습니다.
늘 새롭게 변하고 개혁되지 않으면 고인물처럼 썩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이것을 잘 설명해 줍니다. 아신 대로 통일 이스라엘 시대를 지나고 분열왕국 시대를 접어들면서 남북으로 무려 사십여 명에 가까운 왕들이 세워졌다 내려왔다를 반복을 했습니다. 이들 왕 중에 나라와 백성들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면 거룩한 백성으로, 어떻게 하면 정직한 백성으로, 어떻게 하면 신실한 백성으로 세워갈 수 있을까? 이를 위해서 개혁을 주도했던 왕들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참으로 안타깝게도 이들이 주도했던 개혁은 당대에 그치거나 당대 끝에서 멈추거나 얼마 가지 못하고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중심으로 살아가기 위한 자기 개혁에 철저하게 실패하고 분열 왕국의 멸망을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유다 왕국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칠십 년 세월을 보냅니다. 그리고 하늘의 특별한 은혜로 다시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세웁니다. 그리고 얼마의 세월이 흐른 뒤 성벽을 재건하게 됩니다. 그리고 참으로 감격스러운 성벽 헌당식, 봉헌식을 갖게 됩니다. 바로 성벽 헌당식을 하면서 유다 백성 이렇게 굳게 다짐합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굉장한 자기 결단과 의지를 담고 있거든요. 그리고 자신들이 이 다짐을 언약 문서로 남깁니다. 말로 한 것은, 말로 하는 것은 아무 소용없다는 이들이 자신들의 역사를 통해서 너무너무 잘 보여줬거든요. 얼마나 많은 수도 없이 잘하겠습니다 놓고 또 못 지키고 그걸 반복해왔던 게 그들의 역사거든요. 결과는 언제 내가 그런 말 했냐는 식으로 하나님께 등을 돌리기를 셀 수 없이 되풀이 왔습니다. 이런 자신들의 지난날의 부끄러움을 잘 알기에 이번에 문서로 남긴 거예요. 그리고 지도자들, 레위 사람들, 백성의 대표들이 서명을 딱 해서 성벽 헌당식을 그래서 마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다시 페르시아로 돌아갑니다. 페르시아 성경에는 바사라고 되어 있는데 유다가 처음 멸망할 당시에는 그때 강대국이 바벨론이었습니다. 그리고 칠십 년 바벨론 포로 시절을 보내면서 결코 망할 것 같지 않았던 바벨론이 멸망하고 이어 등장하는 나라가 페르시아 제국이고 포로 이세였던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을 위해 예루살렘에 돌아올 때는 세계 정치판도 확 바뀌어서 주도권이 페르시아로 넘어간 상태였어요. 그러게 느헤미야를 예루살렘으로 가도록 은혜를 베풀어주는 왕은 페르시아의 아닥사스 왕이었습니다.
느헤미야가 다시 돌아와 약 돌아가서 페르시아에서 이 년간을 머물고 있는데, 그리고 왕을 보필하는데 고향으로부터 참으로 기가 막힌 소식을 듣습니다. 이 낯뜨겁고, 낯뜨겁고 부끄러운 소식이 바로 오늘 본문 사 절부터 느헤미야 마지막 장인 오늘 십 장, 십삼 장 내내 이어집니다. 대략 이런 내용이에요. 첫째가 성전이 더럽혀지고 성전인 하나님의 성물들이 다 치워졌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거룩이 밀려가고 악이 들어온 거죠. 둘째가 마땅히 감당해야 될 레위 사람들의 생계를 책임지지 않는다는 소식입니다. 셋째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를 집전하고 성전 봉사를 해야 할 레위인들과 찬양대들이 자기들의 소임을 내팽개치고 성전을 떠났다는 소식입니다. 넷째가 안식일에 일을 하고 상거를 하면서 안식일을 범한다는 소식이고요. 다섯 번째가 일반 백성은 물론 제사장들과 제사장들마저 마저 이방인들과 서로 혼인을 서슴지 않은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게 다 성전, 성벽 봉헌식 마친 다음에 굳게 글로 썼던 것들은요. 헌신짝 버리고 또 버려버린 거예요. 말로 해도 버리고 글로 써놔도 언제 써놨는 듯이 써놓으면 뭐예요? 지키지 않으면 사문서에 불과하거든요. 하나님의 귀한 간섭으로 악명 높기로 소문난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의 특별한 은혜를 입고 느헤미야가 돌아와 생사를 건 개혁을 한 것이 아, 이거밖에 안 되냐, 참으로 안타까워 속이 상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가 황급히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아닥사스다 왕 이번에도 느헤미야 청을 들어줘서 윤허를 해줬습니다. 이에 대해 오늘 본문 육 절 뒷부분 이렇게 설명하죠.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이렇게 다시 고향 땅을 밟은 느헤미야, 온 백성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큰 소리로 낭독하게 합니다. 오늘 보면 일 절 이 절이에요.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했는지라. 이 말씀은 민수기와 신명기에 나온 말씀을 느헤미야 또는 당시 서기관이 이렇게 압축해서 적어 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 말씀을 압축해 적어놓은 거고요. 암몬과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들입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제 친족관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민수기 이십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사 장 십삼 절까지 길게 설명해 놓습니다. 이 말씀 오늘 본문은 이렇게 압축해 적어 놓은 것이죠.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이미 모세오경 통독 끝난 지 벌써 시간이 많이 흘렀죠. 기억이 가물가물할 것 같아서 이 대목을 조금 부연 설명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기억이 새록새록 살아날 것입니다. 아신다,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 애굽을 나와 광야를 지날 때 암몬과 모압 족속의 땅을 가로지르면 훨씬 수월하게 갈 수가 있었고 하나님 그렇게 또 말씀하셨어요. 형제 족속이기에 부탁하면 들을 줄 알았고 그냥 지나가지 마라. 싸우지도 말고 너희 형제다 하나님 특별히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미 더 상당수로 이 이스라엘 백성을 불어났기 때문에, 그리고 광야 부족과의 싸움에서 하나님 은혜로 도움으로 연전영승한 걸 보고 이들이 겁이 덜컥 난 거예요. 이들이 지나가다가 우리를 치면 우리는 쫄딱 망하는 거다. 그리고 아주 그냥 완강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브올에 살던 복술과 점쟁이 발람을 초청해서 야, 이 민족 안 되겠다. 그냥 저주하고 그냥 망하라고 그렇게 해라. 그럼 하나님께 발람의 입에서 저주가 아닌 이스라엘 백성을 귀하게 축복하시는 그런 말씀으로 내뱉게 하셨습니다. 바로 이 사건으로 암몬과 모압 족속이 이스라엘 회중에 들어오지 못하게 된 겁니다. 바로 이와 연관한 말씀을 느헤미야가 백성들에게 들려준 겁니다. 백성들이 말씀을 듣습니다. 마음의 찔림을 받아서 당시 이들과 함께 섞여 살던 이방 족속들을 다 솎아내서 결별합니다. 가라. 오늘 본문 삼 절이에요. 백성이 율법을 듣고 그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섞인 무리라고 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미 여러 이방 족속들과 뭐 성경에 잡족들이 다 섞여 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성전 예배에 예전에 참석하고 있었어요. 이들 중에 암몬과 모압 족속들이 있었습니다.
섞인 무리가 이방 족속을 다 의미하는지 암몬과 모압 계열만 의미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본문 사 절 이하를 보면 암몬과 모압 족속 계열을 특정한 것으로, 그래서 그들만 뽑아낸 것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사 절에 도비야라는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 바로 암몬 족속 출신이거든요. 그리고 느헤미야가 오늘 본문을 기록하면서 성벽 헌당 후 벌어진 부끄러운 일들을 야기시켰던 사람들 중에 바로 도비야를 제일 먼저 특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거기서 발단이 이루어진 거거든요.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고 작은 뚝방의 그 구멍 하나가 거대한 댐을 무너지게 하는 거 똑같거든요. 도비야가 한 짓이 바로 하나님의 전을 더럽힌 일이기 때문에 결코 허용해서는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언약 문제의 가장 핵심을 다시 한번 불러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겠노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들 민족의 상징이요 전부인 성전을 목숨 걸고 사수하면서 자기들의 할 최선을 다하겠다는 맹세였거든요. 그런데 자신들도 아닌 하나님의 총회에 결코 드리지 말라는 암몬 족속 출신인 도비야를 성전 깊숙이 불러들여가지고 그게 떡하니 거할 공간까지 내줘버린 겁니다. 요즘은 안방을 내준 거예요. 뭐 크게 좀 과정에서 말하면 아예 하나님의 전 안에서 악행을 저지르고 판을 깔아준 겁니다. 이렇게 허락해준 장본인이 바로 다른 사람도 아닌 제사장 엘리야십이었어요. 총체적 타락이고 총체적 부패죠. 그럼 언제 이런 일이 있었던 겁니까? 그 시점에 대해 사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전에, 이전이 언제인지에 대해서는 오늘 보면 육 절 앞부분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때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다. 느헤미야가 다시 페르시아로 돌아가 있는 동안에 제사장 엘리야십과 도비야가 벌인 일이었다는 거죠. 엘리야십이 저지른 악은 요즘 말하면 친인척 비리였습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이걸 가장 경계하는 거죠. 엘리야십의 악행을 오늘 본문 오 절 이렇게 고발합니다. 들어보세요. 도비야를 위하여 큰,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모든 소중한 것을 저장해야 되는 소위 말하는 하늘 곳간을 도비야가 마음껏 유린하도록 만들어 준 겁니다. 고양이의 생선을 맡긴 격이죠. 이것이 발단이 되어 이어지는 모든 죄악들이 도미노처럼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신앙인인 우리 모두는 누구를 만나든지 인자한 말과 행실로 대해야 됩니다. 맞죠? 그러나 여기에 한 가지 늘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즉 신앙인이 걸어서는 안 되는 길, 결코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결코 원하는 것이 아닌 것에는 무관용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요즘 미국을 비롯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현실 앞에 놓여 있습니다. 단호해야 되죠. 이것이 제사장 엘리아십이 간과한 결정적인 잘못이었습니다. 도비야, 엘리아십과 이런저런 인맥과 혈연으로 연결된 것은 분명합니다. 도비야에게 개인적으로 잘 대해주는 것과 신앙의 원칙을 엘리아십이 전혀 구별하지 못한 거예요. 아니, 좀 더 분명하게 말하면 엘리아십 제사장 도비야를 허용하면 안 되는 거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요, 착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다 더 중요한 건 정직하게 사는 것이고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그리고 착하면 또 얼마나 착하겠습니까? 그래서 진정 정직하게 살고 믿음으로 살려고 했으면, 그리고 진정 말씀대로 살기를 정말 힘쓰는 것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신앙의 중요한 원칙이에요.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 우선을 지키면 성령께서 기이하게 간섭하십니다. 용기 있게 무관용의 지혜를 발휘하는 지혜를 주시고요. 그런 중에 저절로 인자하게 되고 그런 행실은 그냥 저절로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고향에 돌아와 하나님의 성전 이렇게 속절없이 무너진 것을 본 느헤미야 심히 근심하던 중에 도비야를 단호하게 정리합니다. 이에 대해 오늘 본문 팔 절 구 절 이렇게 설명합니다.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 놓았느니라. 두 개의 키 프레이즈가 눈에 들어옵니다. 하나는 다 내어 던지다. 다른 하나는 다시 들여 놓다. 개혁이 무엇인지를 아주 그래픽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개혁 아닌 것은 다 내어 던지는 겁니다. 뭐 인정사정 볼 것도 없어요.
여기는 그 어떤 관용도 보여서는 안 됩니다. 어정쩡한 개혁, 반쪽 개혁은 개혁이 아닙니다. 다 내어 던지는 겁니다. 그 어떤 손해가 와도 과감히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분명히 말하잖아요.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그리고 개혁, 꼭 있어야 할 것으로 다시 채워넣는 겁니다. 반드시 행할 것을 행하는 것이요, 말할 것을 말하는 것이요, 품을 것을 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 이건 네가 품을 생각이 아니다. 네가 허용할 거야. 하나님 분명히 성경에 말씀하시거든요. 그건 넘어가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개혁에 대해 우리가 결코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제목처럼 바로 개혁의 시간성입니다. 즉 개혁에는 시작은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시작해야 개혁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결코 개혁은 끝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동안 개혁은 언제나 그러므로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런 점에서 지금 백오 세 되시는 김영석 교수님의 말씀이 늘 생각이 나요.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거든요. 나는 육십오 세 이전의 일은 떠올리거나 곱씹지 않습니다. 유치하게 살았다고 그렇게 신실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얼마까지 살지는 모르지만 지금처럼 부지런히 일하면서 어떻게 하면 남에게 유익을 주고 도움이 주는 인생으로 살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까를 늘 고민합니다. 백오 세면 인생을 다 관, 이제 도통했는데 지금도 고민하는 거예요. 이 개혁이죠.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겉사람, 그 육신은 점점 약해지고 쇠해져 갑니다. 그러나 성령 안에서 우리는 쉼없이 자기개혁을 힘쓸 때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중단 없는 자기 개혁만이 우리 영과 혼과 마음과 의지와 감정을 새롭게 만듭니다. 자기 개혁이 멈추면 거기서 우리 더 이상 성장과 성숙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중단 없는 자기 개혁에 대해 이렇게 우리를 일깨워줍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어제 옛사람을 다 내어 던져버리고 오늘과 내일 꼭 입어야 할 그리스도 옷으로 쉼없이 새롭게 갈아입으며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만, 그분만 바라보고 나를 쳐 복종시키며 자기 개혁의 고삐를 늘 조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살 때 자랑할 거 아무것도, 내가 하나님 닮은, 주님 닮은 사람 이렇게 살았으면 나를 깔끔하게 보이는 거, 이게 최대 개혁이고 그걸 주님이 가장 기뻐하십니다. 오늘 하루 이러한 모습을 다듬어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다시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보면서 다시 우리를 들여다보던 거울로 삼습니다. 주님, 허용해서는 안 되는 일들, 신앙의 원칙을 양보하면 안 되는 것 속에서 틈을 줬을 때 민족의 멸망을 당하는 걸 보면서 우리 개인은 뭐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많이 하는 것보다 잘하게 해주시고 착하게 사는 것보다 정직하고 말씀대로 살게 해주시옵시고, 많은 거 이루기보다 나 하나 분명히 주님 원하시는 그러한 삶의 자리 그럼 세울 수 있도록 주님, 나로부터의 개혁을 중단 없이 계속하는 가운데 날마다 새로워지며 그 힘으로 살아가는 귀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런 성도들로 가득가득 채워지는 복된 뉴비전 공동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